안녕하세요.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자, 일단 어제 제가 영상에서 한화솔루션, 즉 태양광이죠. 태양광이 다시 빛을 낼 것이다 라는 영상 올려드렸죠. 영상 업로드 하자마자 오늘 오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고, 어, 이후에는 뭐 지수 때문인지 오늘 지수가 조금 어, 오락가락하는 그런 날이었거든요. 어, 예상보다는 조금 낮은 그런 상승률로 일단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단 오늘 조금 뭐라고나 할까요? 이례적으로 연기금이 돌아왔습니다. 연기금이 갑자기 돌아왔고, 어, 이 부분을 조금 유의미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보시면 뭐 원전주 예상대로 강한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태양광, 태양광 쪽도 좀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어요. 태양광과 더불어 뭐 풍력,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둘을 묶으면 신재생에너지가 되죠. 어, 이런 시장이 조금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하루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고요. 어, 기타 한화솔루션에 관한 뭐 그런 내용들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설명에 앞서 제 소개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보조지표 데이터를 분석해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트레이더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제 도움 필요한 분들 계실 겁니다. 어, 뭐 본인 종목에 대한 분석, 아니면 뭐 제 종목들에 대한 공유, 그리고 제 자료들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여기로 청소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그룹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그룹방에서도 오늘 한화솔루션 추천드렸었죠. 장 시작 전에 오 분만 투자하셔서 가볍게 읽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무료로 초대를 드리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새벽 미장을 조금 바라보자면 퍼스트솔라가 어, 어제와 마찬가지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십일선에 가까워졌죠. 자, 그리고 우리 한화솔루션 역시 오늘 예상보다는 조금 더딘 상승이었으나 결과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배경에는 무엇이 있느냐? 저는 단연 이분을 꼽고 싶네요. 지금 환경부 장관 후보자 이분입니다. 무려 삼선 국회의원에 이전에 문재인 정부 때도 신재생에너지 로드맵의 최선봉에 서 계셨던 분, 환경부 장관 후보자로 지금 지명된 김성환 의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친신재생에너지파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분의 논리는 지금 신재생에너지를 주로 사용하고 원전을 그 보조로 사용하자, 이런 주장 펼치시는 분이고요. 이전 정권과는 조금 달라진 모습은 원래는 문재인 정권에서는 탈원전을 외치던 분입니다. 그러나 이번 정권에서는 어느 정도 원전을 좀 인정하는 분위기로 넘어가고 있고, 일단 환경부 같은 경우에 저 수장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 뭐 여러 가지 내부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수열 에너지 보급을 늘리겠다, 신재생 에너지 전환의 속도를 내겠다, 이런 식으로 어 사업에 착수를 시작했고요. 아무래도 새로 오실 장관님 마인드에 맞춰서 조금 부서가 움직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방산과 조선주에 쏠려져 있던 이 자금들이 이제 이탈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이 자금들이 어디론가 또 흘러 들어갈 텐데요. 저는 태양광을 포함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이 자금들이 조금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오늘 보시면 연기금이 갑자기 돌아왔죠. 뜬금없이. 연기금 최근 움직임 보시면 차익 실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도 뭐 오를 대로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그래서 연기금이 엄청난 수익 실현을 하다가 갑자기 어 태세를 전환을 했죠. 그래서 오늘도 연기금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것인가, 이 부분도 좀 유심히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연기금이 오늘까지 추가로 이 거래일 연속으로 들어와 준다면 사실 태양광 관련된 이 태양광 섹터에 다시 빛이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 이 연기금의 움직임에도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은 지금 거의 뭐 보름 동안 꾸준히 매수를 이어가고 있고요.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대차잔고가 어, 상당히 낮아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또 하나의 호재로 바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장 큰 호재는 정부 정책이죠. 정부 정책에 이번에 또 환경부 장관 후보자가 아마 내정이 된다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정책 속도를 낼 것이고, 이 신재생 에너지라 함은 결과적으로 태양광이기 때문에 물론 뭐 태양광의 풍력 여기까지 포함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이 또 다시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조선과 방산에서 이탈한 자금들, 결과적으로 이 자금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최근에 한국장 흐름을 조금 보시면 음, 시장에서 좀 소외됐던 그런 섹터들의 자금이 돌고 있는 걸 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이차 전지라던가, 자 아니면 반도체, 어, 그리고 지난주는 바이오였죠. 이렇게 시장에서 좀 소외받았던 테마 섹터들이 갑자기 자금이 흘러들어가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태양광 역시 이와 같은 상승을 보여주리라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어, 한번 끝까지 체크해 보시면서 좋은 수익률을 좀 올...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한화솔루션, 정부 정책과 엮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지금 뭐 만약에 한화솔루션에 투자한 상황이 아니시라면 어, 지금 한번 진입해 보시는 게 괜찮은 포지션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가격대가 이전에 상승했을 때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진입을 하신다 하면 또 어느 정도 좋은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어, 이번에 집중받아서 상승하게 된다면 이전에 상승한 구간인 뭐 사만 원, 사만 원까지는 뭐 충분히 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못해도 지금이 삼만 원 초반이니 어, 삼만 원 중후반대, 삼만 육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이 정도까지는 뭐 충분하게 올라가 줄 수 있지 않은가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제 영상 한번 보시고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앞으로도 제 채널, 제 영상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앞으로도 이 한화솔루션 주목하면서 계속 관련된 영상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을 꼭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